안녕하세요. 공포학과 M교수입니다. 놀이동산에 놀러가면 항상 빠지지 않고 있는 게 귀신의 집입니다. 롯데월드, 에버랜드처럼 내로라 하는 놀이동산에는 항상 있죠. 저도 여기에 놀러갈 때면 항상 빠지지 않고 공포 어트랙션을 즐기지만 실제로 문 앞까지 갔다가 포기하고 돌아왔던 공포 어트랙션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에 있는 전율미궁입니다. 여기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 옆에서 팬티를 팔거든요. 오늘은 이 전율미궁이 어떤 곳이며 이곳에 얽힌 괴담들은 뭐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세계에서 가장 큰 귀신의 집으로 기네스에 오른 전율미궁은 이곳을 통과하는 데만 최대 1시간이 걸리고 통과 길이가 900m에 이르는 어트랙션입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귀신의 집은 길어야 10분 남짓 시간이 소요되지만 여기는 일단 들어갔다 하면 극강의 공포감 때문에 출발조차 제대로 못한다고 하죠. 이론적으로 봤을 때 시작하자마자 뛰어가면 15분이면 통과할 수 있지만 출발 시점부터 무서운 귀신들이 튀어나오고 음침한 분위기 때문에 걸어가기가 무섭다고 합니다. 전율미궁은 로컬 놀이동산인 후지큐 안에 있는 놀이기구입니다. 일본에는 디즈니랜드, 유니버설 스튜디오라는 큰 테마파크가 있지만 실제로 흉가 체험이나 귀신을 좋아하는 심령 마니아들은 후지큐를 방문합니다. 그만큼 우리 같은 공포 마니아들에게는 성지와 다름없는 곳인데요. 전율미궁은 1999년에 폐쇄병원을 컨셉으로 만들어졌으며 지금까지도 수차례 리뉴얼을 거쳐 새로운 공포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귀신의 집 중 가장 무섭다고 손꼽히는 이유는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진짜 병원처럼 만들어진 건물 구조입니다. 밖에서 봤을 때도 3층짜리 병원 건물처럼 생겼고 그 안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병원의 음침함이 온몸으로 전해진다고 하죠. 두 번째는 진짜 폐쇄병원 같은 컨셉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온 건물의 의약품 냄새가 진동한대요. 보통은 귀신이 튀어나오거나 무서운 효과음으로 공포감을 주는데 여기는 후각까지 자극하기 때문에 안 무서울래야 안 무서울 수가 없겠죠. 세 번째는 쉴 틈을 주지 않는 장치, 귀신입니다. 전율미궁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곳을 조사하고 한 단계씩 나아가면서 마지막 영안실을 통해 탈출해야 하는 어트랙션이죠. 그런데 그 사이에 계속해서 기계장치가 튀어나오고 100% 연기자들로 구성된 귀신들이 튀어나옵니다. 이 때문에 공포감을 못 이기고 중간에 탈출하는 사람들도 숱하게 많고 중간 이탈자 전용 탈출구도 있습니다. 예전에 런닝맨에서 벌칙을 수행하려고 전율미궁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 착한 유재석 씨가 쌍욕을 했죠. 실제 이곳을 다녀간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정신병원에서 탈출하는 게임 아웃라스트의 실제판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가 무서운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정말로 여기서 귀신을 봤다는 사람들이 속출했기 때문인데요. 그 목격담만 6개에 이릅니다.
전율미궁 안에는 병원 원장실이 있는데 여기서 이상한 경험을 했다는 사람들도 많죠. 실제로 일본 심령 방송 프로그램에서 여러 차례 이곳을 조사했는데 아무도 없는데 기구가 움직이거나 동작감지 카메라가 움직임을 포착하고 남자의 신음소리를 들었다는 괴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율미궁에서 흰옷을 입은 여자 귀신을 봤다는 증언들도 많은데요. 주로 계단 쪽에서 자주 출몰하는 이 귀신은 특이하게 소복같이 하얀 옷을 입고 있대요. 여자 연기자들은 대부분 간호사 귀신으로 변장을 하기 때문에 그런 옷을 입은 사람은 당연히 없어야 하는데도 말이죠. 이 안에서 귀신을 연기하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곳이 영안실입니다. 다른 장소와는 다르게 유독 영안실 안에는 오한이 들 정도로 춥다고 하죠. 손님인 줄 알고 놀라게 하려고 갔더니 홀연 사라지는 경우도 있어서 연기자들이 가장 기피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또 연기자인 줄 알았는데 어린아이가 가만히 계단 옆에 쭈그려 앉아있거나 분장도 안 하고 멍하니 관람객을 응시하고 있는 남자도 봤다고 하죠. 이 외에도 여기에 들어간 사람들 중 누군가 다리를 잡아채거나 팔다리를 만지는 느낌을 받은 사람들도 많대요. 혹여 연기자들일 수 있어서 뒤를 돌아보면 아무도 없다고 하죠. 제일 무서운 괴담은 전율미궁 안에 존재하지 않는 길이 있다는 겁니다. 거의 마지막 부분에 다다랐을 때 뒤에서 귀신들이 쫓아와서 열심히 도망을 칩니다. 그러다 뒤를 돌아보니까 쫓아오던 귀신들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 혼자 덩그러니 병원에 서 있대요. 여기가 어디인가 한참을 돌아다녀도 인기척은커녕 자기가 봤던 곳들이 아닌 완전히 다른 병원에 와 있다고 하죠. 공포에 휩싸여서 패닉에 빠져 있는데 갑자기 스태프 한 명이 와서는 괜찮냐고 물어본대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출구 앞에 서 있었다는 괴담이 가장 유명한 일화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전율미궁은 리뉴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괴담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또 귀신 봤다는 이야기가 많아서 제사도 꼬박꼬박 지내준다고 하고요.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바로 앞에서 건물만 봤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무섭습니다. 공포학과 M교수라는 놈이 무서워서 도망이나 치고 말이야. 까짓거 나중에 가죠 뭐 한다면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공포학과에 입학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M교수였습니다.